하면서 아, 돌 치워야 되겠구나. 아프구나. 됐다 큰 돌이네. 던지면 또 전서 난리 나니까 내가 들고 갈게요. 소중하게 내가 박서진 다리 안전하게 한 그걸로 돌 들고 갈게요. 이거 아무데나 던지면 또 다칠 수도 있으니까 제가 뒤에 알아서 그렇게 치우겠습니다. 네, 소중한 내 자녀처럼 들고 있을게요. 돌 들고 진행하기 처음이다. 가시실래요? <laughs> 자, 그래서 이 큰 돌은 없죠. 혹시나 내려와서 다칠까봐, 네, 걱정을 하시는데. 참 진짜 오늘 내가 제대로 걸렸구나. 요 치워놓으면 아무도 안 밟잖아. 자, 이제 통로는 우리 스태프들이 지나가 보세요. 지나가면서 사람들 양쪽 옆으로 조금 비켜설 수 있도록 좀 해주세요.